안녕하세요. 휘두르는 철퇴 챌린지 공략 영상입니다. 풀영상 보시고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힘든 스테이지입니다. 천천히 하나씩 짚어가면서 플레이해야 합니다. 첫 발판에서 시간을 끈 후 앞에 철퇴가 눈앞으로 지나가면 점프해서 넘어갑시다. 앞에 두 몬스터를 잡으려다가 죽는 경우가 있으니 빠르게 넘어갑시다. 점프대에서 점프를 하면서 타이밍을 맞춥시다. 넘어간 후에 정중앙에서 점프하고 있으면 안 맞아 죽거나 재수없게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캐릭터의 그림자를 잘 보면서 점프 지점을 잡읍시다. 일단 여기까지 왔으면 앞에 있는 몬스터를 빠르게 처치합시다. 너무 빠르게 잡으려다가 철퇴를 맞는 경우가 있으니 조심합시다. 첫 번째 쉬는 구간입니다. 이 앞에 발판은 부셔지는 발판이니 빠르게 점프대까지 넘어갑시다. 해당 구간에서 점프하고 있으면 가끔 재수없게 철퇴의 머리를 맞고 죽습니다. 빠르게 앞에 적을 처치합시다. 마지막 구간입니다. 제일 힘든 구간입니다. 앞에 철퇴가 눈앞으로 지나가면 바로 뛰어듭시다. 유성고리 부분은 파괴가 안되나 미끄러지니 주의합시다. 강점프를 통해 줄넘기를 계속하며 우측으로 돕니다. 어? 어케 살았누? 발판대 앞에서 줄넘기를 하며 타이밍을 잽시다. 줄이 다가오는 순간 줄넘기를 하며 앞으로 넘어갑니다. 한 바퀴에 한 칸씩 넘어간다고 생각합시다. 다들 아시겠지만 파란 네모 부분에 걸쳐 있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만약 타이밍을 놓쳤다면 이용해 볼만합니다. 적을 처치하고 위로 올라가면 끝입니다. VIP 보스는 아크 더 레드 시리즈의 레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